네, 여러분, 키쿠 캐리어가 오프라인 매장을 네네.
오, 오프라인 매장. 오, 사실 오프라인 매장 전 있어야 된다고 봐요.
음.
왜냐면 이런 거 가서 직접 보고 사고 싶거든요. 저는 웬만하면 가서 보고 사요.
그렇지, 그렇지. 음.
이게 있어야 돼.
네, 키쿠 캐리어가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오프라인 매장을 오픈을 했는데요. 굿모닝시티 비발디 면세점에 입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매장 오픈을 기념해서 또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어, 어.
네, 일월 십삼일부터 일월 십구일까지 일주일간 이스타몰에서 이 폭죽이 붙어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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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있는 그 붙어있는 <laughs> 아, 아직 안 끝난 거였어요?
아, 여기 그림에 폭죽 붙어있군요. 뾰! 어. 아, 그럼 폭죽 이런 거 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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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품을 구매하시면 포롱 백팩, 애기들이 맨 백팩, 그 다음에 하드 파우치인 다담 파우치를 네, 선물로 드리니까요.
아, 다담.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키쿠 캐리어 축하드립니다. 네, 이적시장 얘기 또 계속 이어서 해보죠. 토트넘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자, 토트넘은 이 필연적으로 두 군데를 보강을 하게, 하게 됐죠.
네. 음.
해리케인이 지금 이야기로 봤을 때는 일단 수술은 끝마쳤대요. 근데 무리뉴가 인터뷰를 통해서 이야기하기로는 시즌 아웃이 될 수도 있다.
아하.
아, 이거 이번 시즌은 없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스트라이커 시소코도 사월에 돌아온단 말이야. 미드필더 두 가지가 필수적으로 보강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우선순위로 잡은 건 미드필더인 것 같습니다.
네.
영입 직전의 선수가 있죠. 벤피카의 제드송 페르난데스. 이 선수 역시 영상 따로 뺍니다.
음흠.
그 얘기에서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그럼 나머지 보겠습니다. 스트라이커 봐야 될 거 아니야? 왜냐면 미드필더는 보강이 됐으니까. 자, 그러면 처음에 누가 얘기가 됐습니까? 바로 주원형이 후원에서 꼽았던 에이씨 밀란의 피옹테크 얘기가 나왔어요.
네.
그 딜이 나는 아예 안 될 줄 알았는데 찔러보긴 했더라고.
오.
찔러보긴 했는데 이 그렇지.
아무래도 스트라이커가 필요하니까. 네.
피옹테크가 좀 밀란이 최근에 안 좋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마 가능성이 있다고 봤는지.
음. 또 이제 이브라히모비치가 들어왔고.
예, 예, 예.
네.
그래서 쓱 이 얘기 나왔던 게 토트넘이 빌려줘.
아, 임대.
임대. 제일 안전빵이잖아.
예. 네, 네.
빌려줘.
어.
싫어.
음.
그러니까 그러면 완냐마나 포이스 줄 테니까 빌려줘.
어.
꺼져.
어. <laughs> 네.
<laughs> 이게 왜 그러냐면 밀란이 원금 회수를 하고 싶어한대요. 피옹테크가.
아, 피옹테크 이렇게 못할 줄 몰랐다. 나는.
음.
네.
피옹테크가 제노아에서 온 금액이 한 오백억 돼요. 그 정도 원금 회수를 하고 싶은 거야.
음.
근데 토트넘은 그 정도의 돈을 드리고 싶진 않은 거죠.
지금 피옹테크가 만약에 원래 우리가 기대했던 모습만 보여줬다면 오백억 쓸 수 있죠. 근데 지금 불안한 선수잖아, 지금.
음. 그렇지.
네.
폼도 최근에 좀 그렇고, 그리고 피옹테크가 은근히 박스 안에서 되게 여우처럼 골은 잘 넣는데 무리뉴가 원하는 스타일에 딱 버텨주면서 이런 거는 또 약간 약한 느낌이 있거든.
음. 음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있고. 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텔레그라프에서 에, 맨로는 무슨 얘기를 했냐면 밀란에 지금 보드진에 누가 있냐. 아스날 출신 이반 가지디스가 있지 않냐.
음.
토트넘의 이 전력을 강화시켜주는 거에 대해서 별로 호의적이지 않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이건 뭐 그냥 뭐 지나가는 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하. 아, 네, 네. 사업은 사업이지.
그렇지. 예, 예, 뭐 어쨌든 그렇고.
네.
그 다음에 신뢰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곳에서는 토트넘이 사자왕 페르난도 요렌테를 컴백시킬 생각도 있다.
오지 마!
오지마!
이건 요, 형 요렌테한테 얘기하는 거죠?
그렇지.
존심 상하게 오지 말라고.
어, 야, 오지마.
어.
장난치나 지금. 무조건 데리고 있었어야지.
데리고 있었어야지. 데리고 있었어야지.
네.
그러면 손흥민, 요렌테는 검증된 조합이란 말이야.
음, 맞아요.
근데 아, 베르통언이 최근에 폼이 너무 안 좋거든요.
음.
그래서 포함된 딜이 있을 수도 있다 그랬는데 이건 뭐 그냥 어, 신뢰도가 굉장히 낮은 데서 얘기 나온 거니까 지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센휘틀과 최근에 굉장히 수직 상승하고 있는 소튼의 중심에 있는 데닝스도 역시 링크가 있습니다.
야, 데니 잉스가 난 또 이렇게 이슈가 될 줄 몰랐어요.
왜 데닝스는 제가 봤을 때 데닝스는 이게 중위권 에이스야. 이, 이 선수가 중위권에 가면 골을 넣어요.
어.
근데 최상위권에 이 굉장히 많은 압박을 뚫어야 되는 스타일에는 좀 약한 거지.
음. 조금 분위기를 타나?
그럴 수도 있고.
압박감을 좀 많이 느끼나?
그럴 수도 있죠.
네.
예, 근데 뭐 이것도 그렇게 되게 신뢰도가 높은 곳은 아니니까 그냥 지나가시면 될 것 같고.
음.
그 다음에 막 이 맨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거 진짜 토트넘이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 그러면서 에이씨 밀란 소속인데 프랑크푸르트로 임대가 있는 안드레 실바, 그 다음에 리옹의 무사 뎀벨레, 심지어 크리스탈 팰리스의 벤테케에도 관심이 있을 정도로 급하다.
음흠. <laughs> 졸라 급하지 지금.
진짜 급하다.
최전방이 없으니까.
예, 예, 이런 이 정도로 토트넘이 급한 상태고, 뭐 로마의 터키 윙포워드죠, 젠기스 윈데르, 뭐 이거는 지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조규성 추천합니다.
조규성, 아, 안 맞아요.
아, 토트넘에 짝 맞아요. 왜 안 맞죠?
무리뉴 전술이 안 맞아.
아이, 전술에 맞든 안 맞든 조, 네.
형, 김신욱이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무리뉴가 김신욱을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신우크지. 대갈사비 대갈메시야.
김신욱 갑니다.
조규성은 키는 좋은데 포스트 플레이가 그렇게 강하진 않아.
김신욱 갑니다.
김신욱이야.
아, 대갈 사비 대갈 메시 속했네.
에.
레알 마드리드 감독이 있으면서 사비와 메시를 얼마나 쓰고 싶겠어.
그럼요.
다른 유형의 사비와 메시를 써라.
대갈 이게 써라. 그러면 손흥민이랑 그냥
<laughs> 대갈 사비 대갈 메시. 김신욱이네요.
그걸 보고서 힌트를 얻은 사람 누굽니까?
누구죠?
벤투.
아, 나 네.
야 이거다. 이래서 대표팀에 그대로 데려오는 거죠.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김신욱 강추.
음흠.
핵추천입니다. 네.
<laughs>
무리뉴한테 누가 메일 좀 보내주세요. 포어 잘하시는 분이.
네.
김신욱 여기 있다.
<laughs> 네.
자, 그 다음 에릭센. 예, 에릭센 같은 경우에는 떠나는 것 같습니다.
음흠.
어, 지금 행선지는 콘테 인테르.
어, 인테르.
어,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탈리아 언론에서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이게 나오고 있고 이적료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 계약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네, 좋아요. 음흠.
어, 지금 인테르가 에릭센에게 제시한 거는 사 년 계약.
음흠.
그 다음에 연봉은 에릭센이 원하는 건 한 백삼십억 되고요.
음.
인테르가 제시한 건 한 백억 근처래. 그러니까 뭐 중간에서 조율이 될 것 같아요.
어허.
근데 문제는 이적료거든요.
네.
<laughs> 다니엘 레비가 말하는 건 이백육십억이야. 근데 육 개월 남았는데 이백육십억은 좀 너무하지.
음. 어, 너무 싸지.
근데 또 마로타도 장사 좀 하거든요.
어, 너무 비싸지. 싼 게 아니고. 네.
어, 마로타 백삼십억. 그러니까 어디 중간쯤에서 되지 않겠어요?
어허. 음흠.
예, 그럴 이야기가 많아요.
아, 여름에 사오면은 에프에이 공짜로 데리고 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적료를 받으려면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에리, 어, 그 토트넘의 의리야.
네.
그러니까 맞춰줘야 될 거예요.
음. 그렇지.
예.
네.
근데 지금 이런 얘기도 있어요. 밀란의 피옹텍이 토트넘으로 가.
음흠.
토트넘의 에릭센이 인테르로 가.
음흠.
인테르의 폴리타노가 다시 밀란으로 가.
아하.
이런 연쇄 이동도 있지 않을까라는 약간 소설 같은, 이건 지나가시면 됩니다.
네, 이야기도 있다.
예, 왜냐하면 피옹테크 토트넘이 안 될 것 같기 때문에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토트넘 이 정도. 그 다음 아스날 가겠습니다.
아스날.
아스날 돈이 없습니다.
<laughs> 맨날 똑같은 얘기인데.
돈이 없어요. 그래서 다 여기까지 가려줘.
네.
빌려줘.
어. 선수 선수 임대해줘.
빌려줘. 빌려줘. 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잘 됩니까?
네. 음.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임대로 나가는 것도 많이 집중을 하고 있대요. 아르테타가 그러니까 이번 시즌도 이번 시즌이지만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린 선수들 임대 보내서 경험치도 키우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 상태인데 제가 보기에 가능성 있는 딜은 제롬 보아텡 하나 정도인 것 같아요.
그렇지. 음. 네. 아, 제롬 보아텡.
아, 보아텡.
음.
예, 좀 싼 값에 좀 빈 곳을 때울 수 있는 정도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큰 기대를 한다기보다는 네, 그냥 좀 메꿔주는 용도로.
그렇지.
네.
그 다음에 노리치 맥스 아론스가 링크는 있는데 보셨죠? 맨유전에 맥스 아론스가 생각보다 존나 털리는 거야. 그래서 아스날 팬들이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흠. 아하. 네.
그 다음에 미러에서는 에이씨 밀란의 하칸 찰하놀루를 아르테타가 노-, 뭐 임대로 노리고 있다.
찰하노글루. 네.
그런데 지금 그 참고로 히든풋볼 에스엘의 찬우형, 박찬우 해설위원이 전반기 세리아 최악의 선수 일 위 찰하놀루로 꼽았습니다.
찰하노글루 나 이렇게 못할 줄 몰랐는데.
절대 안 됩니다.
네.
절대 안 돼요.
<laughs> 아, 그 옛날 잘했어.
제가 만약에 만약에 찰하놀루 임대로 데려오는데 그 의중이 아르테타의 픽이다.
레버쿠젠 있을 때. 어.
그러면 아르테타에 대한 신임을 좀 거둘 수도 있습니다.
아, 근데 그거 보세요. 이게 저는 아직 너는 아르테타에 대한 믿음이 약하다.
이게 보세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제가 먼저 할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개인의 팬, 이게 팀의 팬입니다.
아, 들어보세요. 팀의 팬이고 뭐 개인의 팬이고 뭐 다 존중하나 아르테타에 대한 믿음은 좀 있어야 되지 않나. 자카를 살리신 분이에요.
그건 아는데
찰하노글루도 사실 어, 살리실 분입니다. 아르테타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피엘에서 망한 거랑 세리아에서 망한 거랑 좀 다릅니다.
에이, 그래 모르지.
그리고 이게 콘테 팬이니까 뭐 무슨 팀 어쩌고 대고 필요 없어. 그냥 서, 사람만 믿는 거고요. 팀의 팬들은 팀을 먼저 생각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있어요.
어떤, 어떤, 어떤 팀 좋아해 본 적 없죠? 누구요?
대한민국 대표팀이요. <laughs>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예. 자, 뭐 이건 그냥 찰하놀루 그냥 지나가시면 될 것 같고, 왜냐면 아르테타 그렇게 생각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르테타 똑똑한 사람이에요.
음.
머리에 두피도 안 보이는 거 봐.
네.
빼곡해 생각이. 예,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뭐 짜잘한 소식이 좀 있는데, 음, 아스날에 원래 있었던, 그 다음에 브라질 국대로 갔다가 맨유로 갔었던 이 남미 쪽 스카우트인 아, 산드로 올란데이라는 사람을 다시 데려왔대요.
음흠.
에두가 데려온 것 같아.
네.
예, 뭐 그래서 최근에 브라질 유망주들이랑 링크가 좀 나고 있죠. 예, 지나가면 될 것 같고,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무스타피 에이전트가 바뀌었다는 소식입니다. 이러면 나갈 것 같은데.
오. 아, 딴 데로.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좀 가십인데, 더 선에서 어, 라카제트가 오 년 동안 만난 이 매넌 메, 모가베로라는 여자친구가 있는데, 그 만나는 도중에 푼다, 푼다인지 펀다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여성이랑 바람을 피웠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아, 푼다랑.
예, 푼다인지 펀다인지 모르겠어요.
거기서 풀었군요. 네, 푼다랑. 네. 좋습니다. <laughs> 자, 넘어가죠.
네.
네.
자, 그다음 첼시입니다.
어허.
첼시는 수비 쪽 링크가 많았는데 다들 아마 첼시 팬들은 마음에 안 들어할 링크예요.
음.
센터백 링크 같은 경우에 신뢰도가 굉장히 낮은 데일리 스타 익스프레스에서는 웨스트햄 소속인 프랑스 국적, 세네갈 태생인데 프랑스 국적이에요. 툴루즈에서 있었던 구십칠 년생 백구십사 센티미터의 센터백 이사 디오프. 이 선수가 지난 시즌 맨유랑도 링크가 났고 지난 시즌도 좀 잘해요. 근데 가격이 육백억이야.
음, 좀 비싸네요.
비싸요.
네.
나쁜 수비수는 아닙니다만 첼시가 지금 노리려는 수비수는 아니라고 봐요. 예, 이건 좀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풋볼 런던에서는 브라이튼의 루이스 덩크.
음.
난 루이스 덩크 하면 자책골 넣은 것밖에 기억이 안 나.
아, 그래. 자책골을 되게 지난 시즌 자주 넣지 않았나? 두 번, 두 번 정도 넣지 않았나요? 두 번, 세 번?
한, 난 세 번은 되는 것 같은데 좀 멋있게 넣어.
네.
이 선수가 근데 또 덩치가 좋거든.
네. <laughs> 네.
예, 예.
이름도 덩크고.
덩크잖아.
네.
어, 근데 이 선수는 또 칠백오십억이래.
에이, 진짜 덩크하다가 골대 부셔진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진짜 얘가 칠백오십오 번 아니지.
그래. 에, 첼시 이제 이런 데 돈 쓰면 안 돼요.
네. 어.
이건 그냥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음.
신뢰도 있는 기자들은 무슨 얘기를 했냐면, 만약에 크리스텐센이 팔리면, 왜냐면 밀란이 크리스텐센 노린다는 얘기가 있었어.
음흠.
그러면 모르겠지만 현재 센터백은 최우선 순위 아니다.
음흠.
근데 크리스텐센 같은 경우에는 밀란이 노렸다가 벤치를 놨거든요. 그래서 밀란은 시몬 키에르를 지금 임대로 영입을 했어요.
네.
크리스텐센을 데리고 갈 가능성이 높은 게 지금 첼시 내부적으로 그런 얘기가 많대요. 야, 괜히 어린 선수 내다 팔았다가 부메랑 맞지 마라.
또! 또!
크리스텐센도 어쨌든 포텐셜이 없는 애는 아닌데 어, 잘 키워보자.
첼시가 잘하는 짓이잖아, 제일. 네. 어린 선수 내보냈다가 딴 데서 뻥뻥 터지고.
괜히 이런 또 이게 어, 어, 어 그런 거 하지 말자.
네.
아, 그래서 좀 쭉 진득하니 두고 보자.
음.
아, 그래서 크리스텐센은 둘 것 같습니다.
아하. 네.
자, 그 다음에 풀백 링크 같은 경우에 아탈란타에서 최근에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독일 좌측 풀백이죠. 로빈 고젠스.
음.
백팔십이 넘는 신장이고 이번 시즌에 공격 포인트도 좋아요. 다섯 골 네 개 도움. 그다음에 챔스에서 한 골 있는데, 예, 첼시 팬들은 지금 강한 불만. 야, 세리아에서 풀백 데려왔다가 잘 된 애가 없다.
음. 음.
에, 좌파 코스타 어떻게 됐냐. 그 다음에 뭐 알론소는 그렇게 잘하진 않았고, 그리고 에메르송 안 되지 않았냐.
네. 음. 네.
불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음흠.
자, 그 상황에서 지루와 인테르가 개인 합의를 마쳤다. 이런 얘기가 있는 상태고요.
아, 인테르가 계속 좀 여러 선수와 연결이 돼 있네요. 그러니까 리그 우승에 대한 욕심이 좀 있는 거예요.
있죠. 왜냐하면 지금 일단 또 벌어졌단 말이야.
네. 음. 네.
비기고 유벤투스는 이기는 바람에.
그렇지.
근데 안 될 것 같진 않거든.
아유, 아니죠.
왜냐면 유베도 흔들흔들하고 점차가 많이 나지 않은 상태고
지금은 따라갈 수 있지. 네. 음. 또 하나, 인터 밀란은 지금 챔스에 어쨌든 떨어졌습니다.
유로파잖아. 그러니까 조금 가볍게 본다 쳤을 때 그러면 이제 쫓아가 봐야 되니까 피엘에서 콘테가 써봤던 선수들을 데려오려고 그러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티모 베르너랑 링크가 있는데 이건 그냥 예, 티모 베르너는 안 돼요.
네네. 어허. 네.
예. 그 다음에 이 조금 생소한 선수가 하나 링크가 있는데 리그앙에 있는 메츠에서 최근 열아홉 경기에서 열 골 한 개 도움을 기록을 하고 있는 하빕 디알로라는 선수가 링크가 났어요.
음.
세네갈 국적인데 제가 알고 있는 하빕은 걔밖에 없어요. 유에프씨에는.
아하.
하빕 그 누르마 뭐 이 왜 갑자기 잘해, 존나 잘한단 말이야.
아, 들어봤어. 유에프씨 합의. 네.
왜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냐? 하여튼 예.
음.
이 하빕은 안 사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첼시가 지금 이런 선수 살 때 아닙니다. 첼시는 이제 진짜 굵직굵직한 애들 와가지고 빡 나가야 되는데
근데 좀 고만고만하다 첼시 링크는 지금. 네.
맞습니다.
안 살려나? 이게 좀 센 이야기가 좀 첼시 쪽 나와야 되는데.
누르마 고메도프.
뭐죠?
하빕 누르마 고메도프.
아, 네.
아 예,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나.
좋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 이런 선수 하면 하빕한테 맞아요.
아. <laughs> 자, 이적시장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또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저희는 또 영상을 찍겠습니다. 안녕!